사랑은 젊은 날의 동화 같은 이야기라고만 생각했다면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곳에서는 진짜 사랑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가슴을 울리는 진솔한 고백부터 웃음을 터뜨리게 하는 유쾌한 순간들까지 한 장면도 놓칠 수 없는 감동과 재미가 가득하죠. 과거의 아픔을 이겨내고 다시 사랑을 찾아가는 이들의 용기 있는 여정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더욱 특별하고 예상치 못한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진심이 묻어나는 대화와 따뜻한 미소, 그리고 가끔은 솔직한 돌직구까지. 끝까지 지켜보시면 사랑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함께 큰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함께 빠져들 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솔직함의 매력, 영숙과 미스터 박. 이번 회차의 중심에는 십 기 영숙과 미스터 박이 있었다. 두 사람의 대화는 마치 편안한 술자리에서 친구의 이야기를 듣는 듯한 자연스러움과 진정성이 돋보였다. 영숙은 식사 자리에서 별표 이혼 후 선도 몇 번 봤는데 늘 왜 이혼했냐는 질문이 따라다니더라 별표며 돌싱으로서 겪은 현실을 담담하게 풀어냈다. 그녀의 태도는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당당했다. 과거에 매여 살지 않고 현재의 행복과 미래를 더 중요시하는 그녀의 사고방식은 많은 시청자에게 위로를 주었다고 생각한다. 이런 긍정적이면서도 현실적인 태도가 영숙의 매력 중 하나다. 반면 미스터 박은 가족의 재혼 기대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그는 웃으면서 별표 가족들이 내가 혼자 있는 게 싫어서 재혼하길 바라더라 별표라고 말했지만 그 속에는 가족을 생각하는 그의 깊은 속내가 담겨 있었다. 이어 자녀 계획에 대한 현실적인 고백도 놓치지 않았다. 별표 될까 싶어서 검사도 받아봤다. 별표는 그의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닌 진지한 삶의 고민을 드러낸 순간이었다. 솔직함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의 모습이 오히려 시청자들에게 더 큰 신뢰를 주었다. 여기서 영숙의 유머는 정말 분위기를 살렸다. 그녀는 별표 김용건도 되는데 왜 안 돼? 칠십 대까지도 가능하지. 숟가락만 들어도 되지. 별표라며 모두를 웃게 만들었다. 이렇게 진지한 주제 속에서도 가볍게 농담을 던질 수 있는 영숙의 태도는 그녀가 얼마나 긍정적이고 여유로운 사람인지를 보여준다. 개인적으로 이런 쿨함과 유머 감각은 현실에서 더 빛을 발한다고 생각한다. 상대방을 배려하면서도 자신의 생각을 유쾌하게 전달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다.
영숙이 다시 별표 오픈 마인드로 온 것만 별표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미스터 박은 또 한 번 유쾌하면서도 진지한 답변을 내놓았다. 별표 배우자가 아이 셋인데 인종이 달라도 상관없다고 했다. 별표라는 그의 말은 단순히 농담처럼 들릴 수 있지만 상대방의 모든 것을 존중하겠다는 진정성이 느껴졌다. 사실 이런 이야기를 방송에서 솔직하게 나눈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서 현실 속 진짜 사랑을 찾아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듯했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을 보면서 정말 감탄했다. 오픈 마인드란 말로는 쉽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의 모든 조건을 존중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다. 특히 돌싱이라는 현실적 상황에서는 과거의 상처나 경험이 더욱 신중함을 요구한다. 하지만 영숙과 미스터 박은 이런 벽을 허물고 서로에게 진솔하게 다가가려는 노력을 보여주었다. 시청자로서 이런 모습이 정말 따뜻하게 느껴졌고 현실에서도 이런 소통이 더 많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들었다. 별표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별표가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연애 예능이 아니라 진짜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를 보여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영숙과 미스터 박의 대화는 드라마 속 대본이 아닌 우리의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위로를 받기도 하고 때로는 용기를 얻기도 한다. 누구나 사랑에 대한 상처가 있고 새로운 인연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수 있다. 하지만 영숙처럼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당당하게 새로운 만남을 맞이하거나 미스터 박처럼 진솔하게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는다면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점에서 별표 나솔사계 별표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한다. 이번 회차를 통해 시청자들은 영숙과 미스터 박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 궁금증을 갖게 되었다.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케미와 진솔한 대화는 앞으로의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다. 뿐만 아니라 다른 출연자들의 이야기도 계속해서 흥미진진하게 펼쳐질 것이다. 목요일 밤마다 별표 나솔사계 별표를 통해 새로운 희망과 사랑을 느끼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현실적이면서도 따뜻한 이야기, 그리고 사람 냄새 나는 진짜 대화가 이 프로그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다. 앞으로도 별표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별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해주기를 기대한다. 다음 주 방송도 놓치지 말고 함께 사랑의 여정을 지켜보자. 사랑은 계속된다.
영숙과 미스터 박의 솔직하고 진솔한 대화는 마치 현실 속 우리의 이야기를 보는 것 같아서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당당히 마주하고 새로운 사랑에 도전하는 모습이 정말 멋지고 용기 있게 느껴졌어요. 이런 현실적인 로맨스가 나솔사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네요. 영숙의 긍정적이고 유머러스한 태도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진지한 주제도 가볍고 밝게 풀어내면서 상대방을 배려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미스터 박의 오픈 마인드와 진정성도 시청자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네요. 이런 따뜻한 소통이야말로 진짜 사랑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이 방송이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한 연애 예능이 아니라 사람들의 현실적인 고민과 진짜 감정을 보여주기 때문이겠죠. 영숙과 미스터 박의 이야기는 돌싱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덜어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앞으로의 이야기도 정말 기대되네요. 솔직함과 진정성, 그리고 사람 냄새 나는 대화가 이번 회차의 백미였어요. 사랑에 상처받았던 사람들이 서로에게 천천히 마음을 여는 과정이 참 따뜻하게 그려졌습니다. 나솔사계는 단순히 재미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진짜 사랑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게 해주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